네 반갑습니다 셀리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선물장에서 마이너스 2.5% 기록을 하면서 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글리드어서 셀리드 관련된 문의를 많이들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 제가 좀 특별하게 도움을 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좀 급하게 촬영하게 되었고요 아무래도 최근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이 수익으로 연결지으신 분들이 워낙 많이 계시다 보니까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주식 정보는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이게 어차피 다 세력들 정보라는 건 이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최근 들어서 셀리드 관련된 여러가지 이슈들이 좀 많이 나오긴 했지만 사실 뭐 이런 차트나 뉴스 기사들 보다는 세력들이 어디까지 상승을 만들어내서 또 언제 하락을 시킬건지가 제가 수익을 보는데 있어서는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다라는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답답해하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번에 여의도 인맥들까지 총동원을 해가지고 정보를 하나 구해왔습니다 자 우선 제가 이 정보를 좀 확인해본 입장에서 얘기 드리자면 셀리드 아직 끝난거 아니고 제대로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이 개미들은 접하기 힘든 정보가 여기 들어가 있는데, 재료가 제대로 작동을 했을 때, 역대급 강세장으로 충분히 전이될 수가 있다고 보고 있으며, 저희들이 세력들 등이 엎에가지고큰 수익을 한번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저희런 기회가 찾아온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이 제대로 된 수익을 한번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해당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여기 나와 있는 게임 번호로 셀리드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들 영상 확인하시고, 편한 시간대 연락 남겨놓으시면 바로 정보 받아 보실 수 있게끔 세팅 완료를 해뒀고요 다들 현재 자리에서 많이 답답해 하실 건데 이 대응 방법과 정보를 좀 알고 나면 많이 안심이 되실 겁니다 정말 이 정보와의 종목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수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굉장히 급한 소식 하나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3분 정도만 저에게 집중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증권시장의 무상승자 소식일로 나왔는데 무상승자 호재로 작용한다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 그대로 긴급속보이고 저도 굉장히 어렵게 구해온 정보이고 직접 사서 가지고 온 정보인데도 불구하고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확인해 보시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코스닥에 편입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 이번에 1대5 무상증자를 진행하겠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현재 날짜까지 정확하게 올나왔고 조만간 공시가 올라올 예정인데, 시간이 많지가 않다 보니 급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발행 주식수랑 유동 비율 보면 딱 가면 올 겁니다. 800만주에 18% 현재 품절주 상태인데, 자, 이런 품절주가 무상 증자를 진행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하게도 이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이번 무상 증자를 통해 유통량을 좀 늘리면서 본격적으로 주가를 만들어 내겠다는 건데 상승폭을 기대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현재 유보율 역시도 약12,000% 정도로 그만큼 현금이 굉장히 많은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크게 걱정할 게 없다는 거죠. 최근 이렇게 대규모 무상 증자라고 해봤자 1대 4 아닌 가끔씩 1대 6도 나오긴 했지만 이게 워낙에 바닥에 있고 실적도 안 좋은 기업들이 무상 증자를 진행하는 거다 보니까 큰 상승 없이 마무리가 되는 모습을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 얘기가 좀 다릅니다. 1대5 무상증자에 재무 상당히 좋은 편이고, 호스닥에 편입이 되어 있고, 거기다가 품절주까지. 체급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굉장히 오랜만에 대규모 무상증자 소식이다 보니까 정말 수익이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는데요. 이제 무슨 말인지 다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더 이상 설명 안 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티나게 대량 매수를 한다던가 주변 지인분들께 공유하는 분들 절대 안 된다는 거꼭 유의해 주시고, 해당 정보 공유 원하시는 분들 나와 있는 게임 번호 010-2706445 번호로 포스닥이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 놓으시면 현재 해당 정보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 현재 문자가 들어온 순서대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 보니 최대한 빠르게 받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확인한 즉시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영상 마무리해 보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